블랙 키워드 retargeting 광고, 구글 애드워즈에서 피피씨 스폰서 광고를 돌릴 때 안 되는 키워드들이 있습니다. 키워드 플래너에 가셔서 여러분께서 무슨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하시는 거죠. 비트코인, 이거 한국이니까 영어로 쳐볼게요. 비트코인이라고 치면은 키워드 자체가 이제 뭐 검색을 못 할 수 있게끔 해놨다든지, 이제 한국에서는 뭐 미국에서는 안 되니까 비트코인이라고 나라 자체를 미국에서 한국말로 하면은 이렇게 좀 나오는 경우가 있죠. 근데 아무튼 한국에서 하면은 이 광고가 돌리면은 돌아가지가 않습니다. 코리아로 가서 비트코인을 치면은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검색량이 나옵니다. 근데 실제로 광고를 돌려보면요, 이 관련된 키워드로 돌아가면은 계정이 정지가 되거나 뭐 심각하면 정지가 될 수 있긴 하지만 광고가 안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걸 블랙 키워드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구글에서 공식적으로 이 키워드를 광고를 돌리지 않겠다라고 정책에 넣었다든지, 아니면은 이 키워드나 이, 이종, 이런 종류의 웹사이트에다가 광고를 돌리는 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제 그런 웹사이트들이 구글에서 광고를 돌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구글 피피씨 광고를 구글에서 돈 주고 애드워즈 광고를 돌리고 싶은데 공식적으로는 돌아가지가 않으니까, 이런 원하는, 우리가 원하는 건 원하는 키워드를 쳐서 그 키워드 검색 시 내가 좀 노출이 됐으면 좋겠다, 이렇게 하기를 원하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어떤 전략을 우회해서 쓰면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그 전에